오늘 본문의 말씀은 외적인 상황에 있어서 그리스도인들이 갖추어야 될 삶의 자세에 관해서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야고보는 본문 1절에서부터 6절까지 부한 자를 향한 엄중한 교훈을 주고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인생의 참된 가치는 경제적인 풍요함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죠. 그리고 나아가서 7절 이후부터는 그 반대적인 상황 속에 처해 있는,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말하죠. 특히 신앙인들에게 인내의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게 되면요, 부한 자들을 향해서 말할 때는 1절에서 뭐라고 말하죠? 들으라 부한 자들아, 그렇게 말하고 있고, 가난한 자를 향해서는 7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볼 때 이 야고보서의 말씀은 뭡니까? 삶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신앙인들을 향한 격려의 메시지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온갖 욕심에 사로잡혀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살아가는 탐욕한 세상 사람들에게 주는 경고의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야고보가 말하는 부한 자에 대한 경고는 부에 대한 경고라기보다는 탐욕의 죄에 관한 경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에 대한 권면도 가난 자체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기보다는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인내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자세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1절에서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하게 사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외적인 상황이 부하냐 가난하냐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사실 사람이 부해봤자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 무슨 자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시죠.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분의 뜻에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그들을 통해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지혜를 통해 일하기도 하시고 또 물질을 통해 일하기도 하시고 또 헌신적인 삶의 행동을 통해 일하기도 하십니다. 그런 차원에서 그 목적에 따라 어떤 사람에게는 부요함의 또 은사를 허락하기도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능력의 은사나 지혜를 주시기도 하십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사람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통해서도 일하시죠. 가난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통해서 세상의 부요함과 강함을 부끄럽게 하시는 그런 겸손의 역사를 일으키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외적인 상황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이 어떠하냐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관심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 속에서 야고보가 부한 자들에 대해서 이처럼 강하게 경고하는 이유가 뭘까? 이것은 당시 부한 자들, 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죄에 이르는 사람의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외적인 가치들을 통해서 더욱더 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에 재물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재물을 통해서 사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또 그분의 영광 드러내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재물이나 권력을 통해서 주님 드러내려고 하기보다는 자기 자신 드러내려고 할 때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간과하고 자신의 의와 힘만 드러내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삶 기뻐하지 않으시죠. 그래서 오늘 주님이 1절에서 6절까지 야고보를 통해서 그렇게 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지금 자랑하는 너희의 소유들이 다 사실은 스쳐 지나가는 순간과 같은 것이다. 지금 이것을 통해서 너희는 너희 자신을 아주 극도로 드러내면서 만끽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창조 섭리를 무시하고 살아가는 그 인생, 거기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부한 자들에 대한 경고가 더 무서운 겁니다. 6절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마도 당시 부한 자들, 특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부한 자들이 예수 믿고 하나님 뜻대로 열심히 살려고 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괴롭혔나 봅니다. 정죄하고 그들을 무시하고 또 그들에게 큰 피해를 주었나 봅니다. 그래서 그 고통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당시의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러한 삶에 대해서 대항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대항하지 않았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참 큰 변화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어떤 큰 피해를 경험할 때, 사실은 우리가 세상적으로 살아갈 때 또 우리가 또 우리를 또 뭐라거나 다스리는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어떤 상관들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힐 때가 있어요. 또 가진 것을 우리 무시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옛날 같으면 화가 나면 악은 악으로 갚아준다고 더 크게 화내고 뭐 뒤집고 그럴 것 같은데, 예수 믿고 나서는 그렇지 않아요. 예수 믿고 나서는 하나님의 뜻이 뭘까? 하나님께서 이 고통을 통해서 나에게 뭘 말씀하여 주려고 하시는 것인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기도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도 어떻게 보면 그런 차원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 가진 것을 힘으로 여기기 때문에 그것을 근거로 해서 자기보다 약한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자기가 가진 것, 혹시 자기가 많이 가졌다면 하나님께서 왜 내게 많이 주셨을까? 또 자기가 못 가졌다면 하나님께서 이 순간 나에게 무엇을 원하실 것인가를 끊임없이 생각할 수 있는 영적인 깊이가 생긴다고 하는 차원을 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깊이에 따라서 우리 삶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는 소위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들, 특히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하나님의 자녀를 핍박하는 사람들에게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자랑하는 금과 은이 녹슬었고 너희가 쌓아놓은 재물이 말세에 쌓아놓은 것이 아니냐. 너희 밭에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않은 싹이 소리를 지른다. 너희 사치와 방종이 너희 마음을 살찌게 했다. 이것이 마음이 비대하게 해서 감각을 잃어버리게 했다. 결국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결국 뭡니까? 너희가 그렇게 너희 스스로가 일 잘 풀린다 하면서 자기 자신이 아주 대단한 것처럼 여기지만 하나님은 너희 편이 아니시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희 편이 아니시다. 너희들이 끝까지 모든 것 다 잘 되는 것 같지 하나님은 너희 편 아니시다. 그러면서 7절 말씀부터 구체적으로 가난하지만 연약하지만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 위로의 말씀, 격려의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야고보를 통해서 왜 이러한 격려를 주고 있을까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뭐냐면 세상의 논리 앞에 상처 입고 영적으로 흔들리지 말라고 하는 의미에서 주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여러분 자신을 향한 말씀이 되어야 되고, 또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황이 아닐지라도 혹시 마음의 고통을 겪고 있거나 세상의 악함 때문에 상처를 입었다면 하나님의 격려의 말씀으로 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마음의 괴로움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상처가 있고 고통이 있는 사람들은 말씀 붙들고 이겨내라 라고 하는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예전부터 이 야고보를 통해서 이 격려의 말씀을 써 놓으신 것이죠. 자, 오늘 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위로를 받기 원하는데 7절과 8절 말씀을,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7절과 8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우선적으로 야고보가 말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봐야 될 인생의 마지막이 어디냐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의 강림이다. 그때가 우리가 마지막 바라봐야 될 때다. 여러분, 우리가요 힘들면 인생의 마지막이 어딘지 아세요? 오늘입니다. 오늘. 정말 힘들고 그럴 때, 야, 죽을 것 같다. 정말 힘들다. 이런 인생이 또 있을 수 있을까? 그 인생의 마지막이 언제입니까? 오늘이, 오늘. 오늘이 가장 힘든 날이고 오늘이 끝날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끝날처럼. 만약에 완전 그렇잖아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도 큰 실패를 경험하거나 상처 경험하면 그 다음 그날이 정말 괴로워요. 정말 죽고 싶은 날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날이 우리들에게 마지막 날처럼 여겨진다는 거죠. 근데 오늘 성경에서 뭘 말하는 거예요? 그날이 마지막 날처럼 여겨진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지막 날은 언제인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승리의 그날, 바로 주의 강림이 하시는 그날이 우리의 마지막 날이다. 너희의 끝날은 거기에 있지 않고 승리의 날에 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강림의 날, 승리의 날, 구원의 날이 너희의 마지막 날이다. 아무리 힘들어도요, 오늘은 끝날이 아니에요. 오늘은 마지막 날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마지막이 주의 강림 때 승리의 날이라면 하나님께서 오늘 내가 죽을 것 같더라도 어떻게든지 나를 위로하셔서 나를 일으키셔서 나로 그때까지 가게 하실 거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런 의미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농부의 비유를 하고 있는데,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면서 길이 참는다. 농사 짓다 보면 갑자기 가뭄이 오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고 또 홍수가 나는 것은 보일 때가 있더라도 농부가 끝까지 추수될 때까지 길이 참지 않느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지 않느냐. 여기서 이른 비와 늦은 비라고 하는 것은 일찍 오고 늦게 오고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농사에 가장 적합한 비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람들에게는 가장 적합한 때 당신의 비를 내리시면서 마치 추수를 하는 것처럼 우리를 끌고 가신다, 이끄신다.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히 해라. 멀지 않았다, 주님 오실 날이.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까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히 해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를 기다리면서 마음을 굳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는 영적인 축복 중에 하나, 또 영적인 어떤 그 덕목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오늘 본문 9절 말씀과 연결해서 볼 수가 있는데 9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여러분, 신앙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극복하기 수 있는 것, 원망입니다. 원망.
여러분, 상처 때문에 고통받고 어려움 때문에 힘들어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때 잃어버리고 인내를 잃어버리면 원망이 시작되는 거예요. 원망이. 사람에 대한 원망도 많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도 시작되고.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야, 원망하지 말아야 된다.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셔. 네가 원망하지 말아야지만 심판을 면한다. 원망은 결국 심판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원망하지 마라. 10절과 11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굉장한 위로의 말씀이에요. 또 굉장한 선포의 말씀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너희가 지금 너무 힘드니? 그러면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본받아라. 우리로 따지면 뭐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까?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갈 길을 잃어버리면 성경 읽어라. 말씀을 좀 읽어봐라. 말씀 속에서 뭘 얘기하는지, 너희 믿음의 선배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좀 보면서 본을 좀 삼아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이미 들었지 않느냐? 그리고 결말을 보지 않았느냐? 그 결말을 통해서 뭘 알았느냐? 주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신이라. 그거 알지 않았냐? 하나님은 선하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하나님은 너를 분명히 일으키시고 너를 이끄셔. 걱정하지 말아라. 그거 참고 인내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 때 뭘 보고 참겠습니까? 어떤 분은 힘이 들면 자녀들 보고 참는다 그러고, 어떤 사람들 힘이 들면 또 다른 것 보고 참는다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힘들면 하나님 보고 참아야 되는 거예요. 가장 좋은 것 주길 원하시고 가장 선한 결말을 내길 원하시는 하나님 보면서 잘 참고 견뎌야 되는 거지, 사람 보고 참고 견뎌봤자 우리 힘이 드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과거를 회상하면서 옛날이 좋았지라고 하면서 참아야 되는데 그거 갖고 참는 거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과거를 보는 사람들이 아니라 미래를 보는 사람들이. 그 미래도 뭡니까? 승리의 미래, 구원의 미래, 축복의 미래, 하나님 나라를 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보면서 참아야 되는 거죠. 욥의 결말을 봤으면 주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기 때문에 주님 보고 참아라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오늘 12절 말씀처럼 뭐예요? 헛되이 맹세하는 실수 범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서, 우리 신앙인들 중에서요, 힘들지 않은 사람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다 힘듭니다. 다 힘들어. 누가 힘들지 않겠어요? 살면 살아가면서. 근데 중요한 것은 극복하는 방법이 다른 거예요. 말씀 보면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선하신 주님의 능력 바라보면서 견뎌낼 수 있고 힘낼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면요, 아무리 세상적인 어려움이 있어도 그 은혜가 그 힘든 어려움을 더 뒤덮는 겁니다. 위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 위로 경험해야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 너무 힘들게 내가 교회 이렇게 해서 다녀야 되냐, 내가 이렇게 해서 신앙생활 해야 되냐, 그거 안 됩니다. 여러분, 거기는 뭐가 지금 내가 문제가 있는 거야. 아, 내가 사람 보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면 되는 거예요. 만약 은혜가, 상처가 은혜보다 더 큰다면 난 지금 사람 보고 있는 것이구나. 하나님 보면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상처보다 은혜가 더 크게 만들어 주세요. 하나님 바라보면서 오늘도 외적인 상황들, 세상의 상황들, 그것들 여러분 마음이 힘들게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선하신 하나님, 우리 인생의 결말을 반드시 온전하게 이끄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삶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